결코 불행을 예측하지 마세요. 당신이 지금 가장 많이 힘들어하는 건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일지도 모릅니다. 왜 우리는 아무 일도 없는데 이미 지쳐버릴까요? 당신은 이런 생각을 자주 하지 않나요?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? 나중에 감당할 수 있을까? 아직 아무 일도 없는데. 마음은 이미 그날에 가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잠깐 멈춰보세요. 그 일이 정말 지금 일어나고 있나요? 아니면 당신 마음이 먼저 그 장면을 만들어낸 걸까요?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믿습니다. 미리 걱정해야 덜 아플 거라고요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. 걱정은 당신을 준비시키지 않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에게 같은 상처를 여러 번 주고 있을 뿐입니다. 당신을 힘들게 하는 건 미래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너무 지쳐있는 마음입니다. 지친 마음은 아직 없는 일도 현실처럼 느끼게 만듭니다. 그래서 오늘 당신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. 아직 오지 않은 일은 아직 당신의 몫이 아닙니다. 현실적인 방법 하나만 남길게요. 생각이 커질수록 지금 할 수 있는 것 하나. 그것만 하세요. 그 이상은 내일의 당신에게 맡겨도 됩니다. 당신은 일어나지 않을지도 모를 일로 오늘을 망칠 필요는 없습니다. 당신을 응원합니다. 그리고 당신은 성공합니다.